친구인지 애인인지. 여러분 제 41조. 하나 둘 셋 넷. 그대가 좋아 어쩌면 좋아. 친구인지 애인인지 정말 정말 내가 좋아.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우산이 되어 나를 지켜준 당신. 셋, 넷. 삶에 지쳐 힘든 날엔 친구가 되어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함께 웃었다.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살아봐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의 사랑. 네, 아싸. 박수! 자, 자, 자. 하나, 둘, 셋, 넷. 그대가 좋아. 어쩌면 좋아. 친구인지 애인인지 정말 정말 내가 좋아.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우산이 되어 나를 지켜준 당신. 둘, 셋, 넷. 삶에 지쳐 힘든 날에 친구가 되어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함께 웃었다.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살아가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의 내 사랑. 둘, 셋, 넷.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살아봐요. 에이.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 내 사랑. 예, 친구인지 애인인지 모르는데 <laughs> 어쨌든 남편이 나이 들면 더 나을 수가 있다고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대. 왜냐면 어떤 남편이 아주 돈을 마누라한테 안 주는 거야. 예, 절대로 안 줘. 그리고 엄청 욕심꾸러기고 아주 그냥 자기밖에 모르는 아나무인이야. 그래 남편이 그냥 그지 나도 그러니까 며느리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자식들도 엄마를 별로로 생각해. 그랬는데 예, 남편이 하도 그러면은요 자식들도 마찬가지로 다 그런다니까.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하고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시어머니한테 며느리가 아유, 대학교도 안 나놓고 어째 그런 소리를 했었냐고 이렇게 며느리가 느장파리 없는 소리를 한겨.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너무 그게 분하고 억울하고 이 남편이 자꾸 나를 이렇게 하니까 이런다 그러고 저녁에 있잖아요. 남편한테 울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한겨. 그랬더니 남편이 그 다음날 며느리한테 그러는 거야. 아가, 내가 휴가 보내줄게. 너희 집에 가 있어라. 그런 거야. 야, 남편은 엄청 재산이 많잖아요. 돈 안 주고 자기만 갖고 있은 게 많아. 그러니까 내 아버님 그러고 지는 휴가 간 줄 알고 좋다고 룰랄라 룰랄라가 갔어. 한 달이 돼도 오라 소리를 안 하네. 그 아버님 저 가도 되나요? 그랬더니 아니, 너희 엄마 대학교 졸업하면 오구나 그러더래. <laughs> 그거 봐. 아무리 남편이 못됐어도요 자식보다 나서. 그리요 안 그리요? 오늘은 비가 온 게 날구지로 이상한 소리 하는 거네. <laughs> 그대가 좋아. 시작. 그대가 좋아. 어쩌면 좋아. 시작. 어쩌면 좋아. 친구인지 애인인지. 시작. 친구인지 애인인지 정말 정말 내가 좋아. 시작. 정말 정말 내가 좋아. 옳지 옳지. 요새 새록새록 정든 사람들로 입이 막 이렇게 가지고 이제 꼴보기 싫고요. 멀리 있어봐야지 꼴보기 싫은 것이 아니라 그립다는 걸 알아. 이 교수한테 내가 물어봤어. 서방님하고 요즘 떨어져서 사는데 속이 시원하지요? 그랬죠. 아니요, 허전해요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떨어져 봐야 한다는 게. 이게 남편하고 너무 오래 붙어있는 것도 죄요. 그러니까 조금 떨어져서 살아봐야 돼. 그러니까 남편이 조금 밉다 그러면은요, 남편을 여행을 보내든지 자기가 여행을 갔다 와봐 어디로. 자, 그러면은 남편이 달라진대.
안 눌러놨네. 하나 둘 셋 넷. 그대가 좋아 어쩌면 좋아 그대가 좋아 어쩌면 이렇게 막 들어가 보려고 그러지 말고 좋아하고 네 박자에다가 세 박자 다섯 박자 여섯 박자 반을 심해. 어쩌면 들어가려면 그러니까 한숨 자 그냥 자, 자. 예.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대가 좋아 어쩌면 좋아 친구인지 애인인지 정말 정말 내가 좋아. 어머나 어머나 너무 잘한다. 아우, 내가 이야기할 때 방금 그 이야기를 해줬잖아. 남편이 대학교 졸업하고 오라겠다고 그 이야기를 함과 동시에 엄마들이 이 노래가 마음에 들어버린 거야. 이 막 귀에 걸려가 그래 우리 남편이 최고지 그래. <laughs> 오늘 저녁에 쌍둥이 임신해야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대가 좋아 어쩌면 좋아 친구인지 애인인지 정말 정말 내가 좋아. 비가 오고 비가 오고 시작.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시작. 눈이 오면 살짝 올라가. 눈이 오면 셋 넷.
눈이 오면
우산이 되어 시작.
우산이
되어 나를 나를 지켜준 당신 시작. 나를 나를 지켜준 당신. 옳지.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우산이 되어 나를 나를 지켜준 당신. 나를 나를 똑같은데 이거 여기 왜 이러는 거야? 나를 나를 지켜준 이게 왜 여기하고 틀려 악보하고. 지켜준 당신 시작. 지켜준 당신 셋 넷. 지켜준 당신 나를 나를 지켜준 당신. 다시 한번 가요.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우산이 되어 나를 나를 지켜준 당신.
삶에 지쳐 시작. 삶에 지쳐 힘든 날엔 시작. 힘든 날엔 친구가 되어 시작.
친구가 되어.
친구가 되어 시작.
친구가 되어.
요가 좀 이상한 소리 나온 사람이 있어. 친구가 되어 시작.
친구가 되어.
자, 여기까지. 삶에 지쳐 힘든 날에 친구가 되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삶에 지쳐 힘든 날에 친구가 되어. 둘, 셋, 넷. 밤을 새워 함께 밤을 새워 함께 울고. 셋, 넷, 시작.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한 번 더 시작.
밤을 새워 함께 울고.
밤 우리 한 박자에 옆에 당기문까지 합해갖고 밤을 새워 함께 울고 시작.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함께 웃었다 시작.
함께 웃었다.
옳지. 근데 함께 웃었다, 가사는 웃었다인데 목소리는 울었다로 들리네. 어디 한번 자신있게 해보세요. 시작. 함께 웃었다. 한 번 더 시작.
함께 웃었다.
누가 계속 막 돌려 돌려. 함께 웃었다 시작.
함께 웃었다.
멋진 인생 시작.
멋진 인생.
친구처럼 시작. 친구처럼 애인처럼 살아봐요 시작. 애인처럼 살아봐요. 둘, 셋, 넷. 사랑해요 시작.
사랑해요.
랑이 한 박자 봐. 사랑해요. 셋, 넷.
사랑해요.
해요. 사랑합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의 내 사랑. 시작.
친구 같은
그대의 내 사랑. 옳지. 여기까지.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함께 웃었다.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살아봐요. 둘, 셋, 넷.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의 내 사랑. 먼저 셋, 넷. 삶에 지쳐 힘든 날에 친구가 되어. 둘, 셋, 넷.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함께 웃었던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살아봐요. 둘, 셋, 넷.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 내 사랑. 한 번 더 이 부분만. 삶에 지쳐 힘든 날에 친구가 되어. 셋, 넷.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함께 웃었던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살아봐요. 둘, 셋, 넷. 사랑해요. 둘, 셋, 넷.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 내 사랑. 자, 처음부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대가 좋아. 어쩌면 좋아. 친구인지 애인인지 정말 정말 내가 좋아. 둘, 셋, 넷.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우산이 되어 나를 지켜준 당신. 하나, 둘, 셋, 넷. 삶에 지쳐 힘든 날엔 친구가 되어. 둘, 셋, 넷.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함께 웃었다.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살아봐요. 둘, 셋, 넷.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의 사랑. 좋냐? 좋다. 좋냐?
좋다.
어쩔 때는 쉬었다가 어쩔 때는 바로 가고 어쩌라고. 좋냐 좋냐 좋냐.
좋다 좋다 좋다.
좋냐.
좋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대가 좋아. 어쩌면 좋아. 친구인지 애인인지 정말 정말 내가 좋아. 둘, 셋, 넷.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우산이 되어 나를 지켜준 사랑시. 하나 둘 셋 넷. 삶에 지쳐 힘든 날에 친구가 되어. 둘 셋 넷. 밤을 새워 함께 울고 함께 웃었다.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사랑하요. 둘 셋 넷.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 내 사랑. 둘 셋 넷. 멋진 인생 친구처럼 애인처럼 사랑하요. 둘 셋 넷. 사랑해요. 둘 셋 넷. 사랑합니다. 친구 같은 그대 내 사랑. 박수! 노래는 어렵지 않죠? 예, 아이고 엄청 좋아하네. 이렇게 사람이 뭐를 할 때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갔을 때도요.